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환과장입니다. 오늘은 2024년 12월 26일이고요. 현재 시각 6시 46분입니다. 이제 올해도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. 올해 한 해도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남은 기간 동안 좋은 일이 있으시길 바라겠고 또 분명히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. 오늘은 출근하기 전에 회사일을 열심히 해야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짤막하게 제 의견을 말씀드리고 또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8년차 직장인입니다. 이제 8년째 같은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요. 제가 이제 8년 동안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한때 회사는 중요하지 않다. 이 회사 일은 그저 이 돈벌이 수단이고, 그러니까 회사 퇴근 이후의 삶, 저의 개발이라든지 제 인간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삶의 본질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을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곤욕이었고 회사에서 그냥 그 시간을 견디는 게 저의 목적이고 목표였습니다. 그런 때가 있었거든요. 그렇게 한 2년 정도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. 당연히 그런 마음가짐으로 일을 하다 보니 일이 재미가 없었겠죠. 재미도 없고 그냥 회사에 있는 한 9시간 정도가 막 빨리 어떻게든 시간만 보내면 되는 약간 그런 군대에 와 있는 듯한 생각을 했을 때가 있습니다. 이제 그러다가 제가 되게 좋은 리더를 만나기도 했고 또 이게 제가 이렇게 독서를 하면서 그때 아마 그 칙센트 미하이의 도둑맞은 집중력 이런 것들을 읽으면서 결국 인간은 언제 행복을 느끼냐, 인간이 어찌됐건 유한한 시간 속에서 행복하려고 사는 거잖아요. 이제 그때 나왔던 게 이제 몰입의 개념을 접하게 됐죠. 그러니까 인간이 어떤 것에 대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집중하는 몰입을 경험할 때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행복이다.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 책을 읽으면서 이제 하루에 9시간을 우리가 회사에서 일을 하잖아요. 그러면 거의 하루를 24시간으로 보면 3분의 1을 일을 하는데 물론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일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대충 산술적으로만 계산해 보면 그럼 인생의 3분의 1을 일하는 데 쓸 텐데 내가 이 인생의 3분의 1을 행복하지 않으면 그럼 내 인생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행복하지 않은 거 아닌가? 뭐 이런 생각들이 들면서 아, 이러면 안 되겠다. 뭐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불과 한 3년 전, 4년 전부터 회사 일을 좀 열심히 하기 시작했어요. 뭐 어떻게 보면 이렇게 환경은 바뀌지 않았죠. 그러니까 제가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뭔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다시 한번 보기 시작했던 거죠. 다시 이 일을 좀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? 이거를 좀 나의 일로 생각하려면 이걸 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나? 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때로는 야근도 하고, 때로는 주말 근무도 하고, 그리고 퇴근하고 나서도 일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공부해보고 이런 시간들을 좀 거쳤거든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변한 걸 주변 사람들도 눈치를 채게 되겠죠. 그래서 점점 뭔가 중요한 일 또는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는 일들이 주어지게 됐고요. 물론 그 전에 뭐 허드렛 일이 주어졌다 이런 건 아닌데 아무튼 뭔가 좀 더 저에게 더 기회가 찾아오더라고요. 그래서 열심히 하게 됐고 당연히 뭐 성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부수적으로 따라오게 되고 그러면서 이런 선순환이 시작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는 지금까지 저는 이 회사에 출근해서 일을 하는 게 힘들지만 되게 나름 재밌습니다. 지금도 배우는 것들이 많고요. 그리고 저는 제가 하는 일의 특성상 뭔가 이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또 그 사람들을 설득하고 이런 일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을 하는 재미가 있고 또 제가 어려운 프로젝트를 해냈을 때의 성취감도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요약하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여러분들이 회사 일이나 또는 뭐 그게 자영업이 될 수도 있겠지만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는 나의 행복을 위해서입니다. 내 인생의 3분의 1을 쏟는 그 일을 시간의 3분의 1을 쏟는 일을 열심히 해야 내 인생이 행복해질 거잖아요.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아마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도 오늘 하시는 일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